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삼일 비전뉴스입니다. 오늘은 신년 주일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신년 특별기도회가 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오전 다섯 시 비전홀에서 열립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주일 찬양 예배는 오후 일곱 시에서 오후 두 시로 바뀝니다. 금요 기도회는 오후 여덟 시에서 오후 일곱 시로 바뀝니다. 주일 예배는 예배 시작 십 분 전에 찬양이 시작됩니다. 주님을 찬양함으로 예배를 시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일월 십칠일 주일까지 모든 예배는 영상 예배로 드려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목회자 및 장로 신년기도회가 사 일 오전 열한 시 논산제일교회에서 비대면으로 드려집니다. 말씀 카드는 일월 십칠일까지 미션센터 삼 층 교역자실로 오셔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목사님의 기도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년 기도 제목을 일월 십칠일 주일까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 회계자 교육이 있습니다. 십 일부터 자료 배부로 진행하겠습니다. 대상은 교회 보조금 지원부서와 각 남녀 전도회 및 권사회입니다. 이 층 사무실에서 회계자 교육 자료를 받아가시고 문의사항은 전화로 하시기 바랍니다. 영유아교회 진급자입니다. 유초등교회 진급자입니다. 중등교회 진급자입니다. 고등교회 진급자입니다. 청년교회 대학 졸업자입니다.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일월 삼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